안녕하세요. 밤새 홍천에는 비가 왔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젯밤에 밤새 바이솔을 비를 맞췄고, 여기는 이렇게 처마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비를 맞춰 놓지는 안 했지만, 그래도 이 땅 속에서 이렇게 다 이렇게 흡수가 돼 가지고 비를 맞춘 상태고요. 처마 아래도 다 들이쳐 가지고 다 비를 맞은 상태예요. 그래서 바이솔들은 아주 아주 잘 살고 있답니다. 뭐 이제는 뭐 비를 다 맞춰도 이제 과습이 되거나 이제는 뜨거운 낮 뭐 기온이 높아져서 이제 물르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이렇게 하엽이 생긴다 하더라도 크게 문제는 없을 듯 싶어요. 아주 짱짱합니다. 아주 짱짱해요. 뭐 저기 지금 이렇게 하엽이 되어 있는 것들은 이미 지난 뭐 8월 달에 이렇게 하엽이 되어 있던 것들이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안 된답니다. 그래서 이제 밤새 어제 비가 왔던 그런 상태였는데요. 그렇게 했어도 저희 장미는 이렇게 또 한 송이 피려고 이렇게 올라온 꽃대가 있고요. 이거 보고 뭐라고 하죠? 이런 꽃? 이런 꽃들도 이렇게 지금 계속 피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요거 가자니아는 이거 뽑아낼 수도 없고 이렇게 계속 꽃은 피고 있네요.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바이솔을 이제 심어줘야 되겠어요. 이제 이런 꽃들은 월동이 안 되고 실내 월동이 되는 것들인데 저는 집안이 좁아서 이런 거 이제 뽑아내고 나면 이제 저는 이제 바이솔로 변신을 시킬 겁니다. 자, 코스모스가 이제 하나씩 두 개씩 피고 있는 저희 집. 그리고 이제 뭐 이쪽 뒤쪽으로 이제 가을꽃 이렇게 국화꽃들 이렇게 피고 있고요. 여기에 용담이라는 꽃 이렇게 이거는 조금 더 있어야 활짝 피는 것 같은데요. 낮에 꽃이 안 피더라고요. 저는 핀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완전한 낮 두세 시에는 못 봐서 그런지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이거 저기 뭐 이거는 안개꽃 다시 이거 저기 그 봄에 폈던 이 안개꽃이 씨앗이 날려가지고 다시 올라오면서 이렇게 또 꽃을 펴주고 있어요. 2차. 이거는 풀이네요. 2차 또 꽃을 펴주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거 이게 뭐지? 이게 그 끈끈이 대나무 풀이 대나무 꽃이죠. 여기저기 날려가지고 지금 뭐 코너 코너에 막 날려가지고 뭐 또 날리고 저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저기. 자, 용담은 이렇게 이쁘게 올라오고 있어요. 얘는 이제 보라색이고 쟤는 흰색인데 흰색은 아직 꽃망울은 안 올라왔네요. 자, 저 이쁜 와 화사한 바늘꽃이 이렇게 있고요. 어우, 저희 저쪽으로 한 2, 3분만 걸어가면 되는 개울가에 비 내려가는 물소리가 엄청나네요. 자, 여기 이렇게 바늘꽃이 이렇게 화사하게 있고요. 그 뒤 너머로 저희 자연 발화됐던 씨앗, 저기 그 뭐지? 아, 맨드라미 저렇게 많이 있습니다. 맨드라미가 있고요. 저 뒤로 저 과꽃이 요거밖에 안 살았어요. 과꽃이 저렇게 과꽃 저쪽에 제가 과꽃이 이쪽에도 살아있긴 한데요. 저 꽃이 언제 필라는지 모르겠네요. 몇 개 살아있긴 하네요. 자, 저기 그 맨드라미에 치여가지고 자연 발화가 몇 개 안 됐어요. 자, 요렇게 되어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 요거 거북머리가 이렇게 화사하게 이렇게, 얘는 이 피기 전이 더 이쁜 것 같아요. 피고 나면 저렇게 거북머리는 이게 다 활짝 핀 거예요. 요렇게. 그리고 저쪽으로 쭉 가다 보면 이거 숫자인데가 이렇게 조그맣게 피어 있고요. 이렇게 맨드라미는 곳곳에 있습니다. 저 이거 이게 뭐더라 갑자기 아이고 이름 네 글자인데 하여간 요것이 이거는 겹이긴 겹인데 저쪽에 있는 겹꽃보다는 덜 겹이네요. 이거 하나가 이렇게 풍성해요. 풍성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 아주가가 지금 한참 번식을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저희 층꽃, 아유, 제가 층꽃을 갖다가 제대로 보여주지도 않고, 층꽃이 굉장히 이쁜 건데 이렇게 층꽃 이렇게 층꽃을 갖다가 이렇게 푸대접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 이거 꺾일라. 이거 꺾이면 안 되는데, 이거 이쁜 꽃인데 제가 다시 또 이걸 해줘야 되겠네요. 자, 분꽃도 있고요. 여기 노란 꽃도 이렇게 지금 국화 꽃맺음을 다 했네요. 자, 이제 지금 아직 가을 꽃이 안 피니까 보여줄 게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코스모스가 이렇게 한들한들 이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저쪽에 우리 그 주변에는 저희 꽃들 발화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렇게 코스모스 한들한들 있고요. 이렇게 메리골드 제가 오늘 아침에 쇼츠에 올렸는데요. 메리골드가요 너무 이뻐요. 이거 눈이 이게 지금 흔한 꽃이지만 너무 이뻐가지고 아, 다알리아, 아까 좀 전에 보여줬던 빨간색 다알리아, 이렇게 다알리아가 이 색깔도 있고 이 색깔도 있는데 얘는 다른지 벌레가 자꾸 먹어요. 근데 얘는 이제 안 먹었네요. 그래도 이렇게 이쁜 꽃인데 아유, 벌레가 자꾸 먹었어서 제대로 보지를 못하고 이제는 과습도 되고 뭐 이쁘게 이 꽃은 이렇게 많이 꽃대를 많이 올라와 있어요. 자, 이렇게 있고요. 제가 이제 돌아서 뭘 보여드리려냐면은, 아, 이제 이거는, 아, 이제 이것도 이제 거의 끝나가는 씨앗이 맺혔어요. 이 씨앗을 좀 받아야 되겠어요. 이거 설악초. 저희 칸나 확대를 한번 해볼까요? 칸나가 키가 얼마나 큰지 아마 2m는 되는 것 같아요. 칸나가 저렇게 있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면 저희 바이솔들 다 잘 살고 있죠? 자, 오늘은 이렇게 비가 많이 와갖고 제가 이렇게 간단하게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비 온 뒤에 혹시 뭔 일이 있나 싶어서 그래도 잘 살고 있는 우리 집. 아, 그리고 여기 이거 보세요. 붉은 병꽃이 2차 개화, 봄에 피는 거 있고 또 가을에 이렇게 한 번 더 피네요. 여기 꽃대도 올라왔고요. 이 붉은 병꽃은 여기 보시면 제가 그 2차, 1차 꽃 폈던 거 잘라 주긴 했는데 이렇게 또 꽃이 펴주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삼색 병꽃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도 필지 안 필지 그건 모르겠어요. 이거 펴주고 있어요, 꽃이.
자, 꽃들이 1차, 2차 펴주는 것도 있고 1차만 펴주는 것도 있고 그러네요. 자, 이거는 그 큰 꽁의 비름. 다른 집들에 보면 굉장히 풍성한데 저희는 왜 이렇게 그 항아리가 찍은지 땅에 힘이 없어서 그런지 이러고 크고 있어요. 자, 저희 집 이렇게 되어 있는, 그리고 아침에 비 맞은 저희 그 금화규 꽃, 축 처져 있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우리 꿀물하우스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